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시각각 변하는 코인 시장 동향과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시장의 이슈들을 콕콕 집어서 전달해드리는 코인 원정대의 아나운서 유비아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을 위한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이 세계 증시가 동반 환호 랠리 중입니다. 금과 코인 시장 역시도 마찬가지였죠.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빅 컷을 단행한 가운데 이 글로벌 증시를 비롯한 자산 시장이 동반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Uptober의 시작일까요? 우리 암호화폐 시장은 어떻게 흘러가게 될까요? 함께 알아두면 좋을 시장의 이슈들 저희와 같이 보시죠. 먼저 첫 번째 이슈입니다. 샘 알트먼의 홍채 인증 프로젝트 이 월드코인이 월드앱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얼굴 인식 기술을 테스트할 예정이다라는 발표를 했습니다. 새로운 기능은 오브에서 자신의 월드 아이디를 확인한 사람만이 월드앱에 액세스를 할 수가 있는 개인 일 대일 얼굴 비교입니다. 이 조치는 온라인 구매, 금융 거래 및 안전한 로그인 애플리케이션과 같은 도구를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보안을 강화하기 위해 설계가 된 건데요. 월드앱을 통한 얼굴 인식은 현재 일부 지역에서 이 초기 시험 중이다라고 하네요. 이어서 두 번째 이슈입니다. 미국 텍사스 연방법원이 이 이더리움 개발사 컨센시스가 미국 에스이씨를 상대로 제기한 이 소송을 기각했습니다. 앞서 사월 컨센시스는 에스이씨가 컨센시스의 이 증권법 위반을 지목하며 Wells notice를 통보한 사실을 이유로 에스이씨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었습니다. 법원은 에스이씨의 이 Wells notice 통보가 기관의 최종 결정을 나타내지는 않으면서 이로 인한 컨센시스의 법적 피해를 정의할 수 없다는 점을 서술, 컨센시스가 제기한 소송을 기각했습니다.
미국 법원이 컨센시스가 제기한 소송을 기각했음에도 컨센시스는 에스이씨와의 싸움을 계속해서 이어갈 전망이다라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슈입니다. 미국 델라웨어주 파산법원이 테라폼랩스 파산 신청을 승인했다는 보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테라루나 코인 폭락 사태 테라폼랩스가 암호화폐 투자자들에게 최소 사백억 달러 상당의 손해를 입힌 혐의로 미국 에스이씨가 민사소송을 제기한 데에 따른 판결입니다. 브랜던 셰넌 파산법원 판사는 이날 테라폼랩스 파산 계획을 승인하면서 투자자 손실에 대한 추가 소송에 대응할 수 있는 환영할 만한 대안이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번 파산 계획으로 테라폼랩스는 암호화폐 구매자와 이 다른 투자자들에게 최소 일억 팔천사백오십만 달러에서 최대 사억 사천이백이십만 달러, 한화로는 이천사백오십억에서 오천팔백팔십억 원에 달하는 금액을 지급할 수 있다라고 추정했다네요. 지금까지 오늘 꼭 살펴봐야 할 데일리 이슈들 봤습니다.